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에게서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말씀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한 말씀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 살피시고 이 시간 성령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필요한 영혼들에게 생명의 말씀이 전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저의 연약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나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위로받고 도전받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혹시 여러분은 요즘 이런 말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옛날에는 참 은혜로웠는데 언젠가는 이 문제가 해결되면 그때는 정말. 우리가 이렇게 무심코 내뱉은 이 말 속에서는요, 나도 모르게 믿음의 시제가 담겨 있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어떤 사람은요, 과거에만 머물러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막연한 미래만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요, 우리는 모두 지금이라는 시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삶을 크게 세 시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세 시기는요, 단순히 어떻게 보면 나이로 구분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주로 어떤 시제 속에 살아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보면 유년기와 청소년기 이렇게 분류할 수 있는데요. 대체로 이들은 어떻습니까? 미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이 시기의 아이들, 우리 청소년들은 무한한 상상력을, 무한한 가능성을 꿈꿔요. 꿈을 꿉니다. 자유롭게 꿈을 꿉니다. 대통령이 될 거야, 장군이 될 거야, 과학자가 될 거야, 나는 먹방 유튜버가 될 거야, 아니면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어, 여행을 하는 어, 여행 유튜버가 될 거야 하면서요, 그들은 마음껏 꿈을 키워갑니다. 그러나 그들의 매일 꿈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뀔 수도 있죠. 그러나 그들의 사고는 항상 앞으로 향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로요, 청년기와 장년기 그 접어들면서 우리는 현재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미래를 향한 이상들, 그것들은 점점 흐려지고 지금 당장 내 앞에 놓여있는 생존과 경쟁, 그리고 책임과 현실의 문제들이 우리의 모든 삶을 하루하루를 가득 채워나가고 합니다.
우린 젊은이들은 그렇죠. 결혼, 결혼, 직장, 육아, 또한 관계, 또 우리 모든 자들에게는 또 믿는 자에게는 또 사역이란 부분 또한 있습니다. 모든 것이 현재의 무게로 다가오고요. 미래를 꿈꾸던 시간이 언제였는지조차 잊고 살아가는 때가 청년기와 장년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셋째로 노년기는요. 노년기에 이르면요, 우리는 과거 중심적인 그런 태도가 강해지죠. 자녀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말이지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무심코 이렇게 흘러나옵니다. 과거의 무용담, 어, 예전의 아쉬움, 그런 대화가 중심이 되어버립니다. 내가 한때는 잘 나갔는데 그때 그 선택만 안 했더라면, 예전에는 말이야, 이런 하는 말은요, 과거와 현재를 지배하고 있다라는 것, 과거가 현재를 지배하고 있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사실, 인생의 어느 시기를 살고 있든 우리는 항상 지금이라는 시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든 청년이든 노인이든 모두 오늘의 땅을 우리는 딛고 서 있습니다. 성경은요, 바로 지금의 믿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어느 시제에 머물러 있습니까? 과거의 은혜 속에만 머물러 있습니까? 아직 오지 않을 막연한 미래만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바로 지금 이 순간 살아계신 예수님을 붙잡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요, 유일한 삶의 버팀목이었던 오라버니 나사로, 나사로의 죽음을 맞이한 두 자매 이야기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얘기죠. 이들의 반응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서 있는지 한번 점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함께, 함께 살피며 우리의 믿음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현재형의 믿음으로 굳게 서서 오늘의 삶 속에서 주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경험하기를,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과거형의 믿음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과거형의 믿음은요, 오늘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나사로가 무덤에 묻힌 지 나흘이 지났습니다. 베다니 마을은 깊은 슬픔이 드리워졌죠. 당시 유대인의 장례 관습에는요, 사람이 죽은 지 나흘까지는 영혼들이 그들의 곁에 있다고 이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흘째가 되면 시체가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그들이 그 영혼을 붙들어 놓았던 그 시간, 또한 생명의 희망은 완전히 사라졌다고 여기, 여겼던 것입니다. 그 바로 모든 가능성, 그 모든 생명의 가능성이 끊어진 날 예수님께서 베다니로 오시게 되죠.
마르다는 곧장 예수님께 달려갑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마르다는 곧장 달려가죠. 그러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마르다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잠시 후 마르다, 마리아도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삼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네, 마르다도 마리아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겉으로 들어보니까요, 이들의 믿음은 정말 귀한 믿음인 것처럼 들립니다. 믿음의 고백처럼 들려집니다. 그러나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주님의 능력을요, 그때라는 과거의 시점에만 가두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십일 절 계셨더라면, 헬라어 가정법 과거 시제로요, 그때 주님이 계셨다면 가능했지만 지금 이미 늦었습니다 라는 의미가 아주 강하게 담겨 있는 것입니다. 과거형 믿음의 뿌리는요, 실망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요, 오빠가 병들었을 때 예수님께 전가를 보냅니다. 삼 절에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이때까지만 해도요, 그들의 믿음은 분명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 오라버니를 고쳐주실 거야 하라고 믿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사로에게 금방 오지 않으시고요, 있던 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시고 오십니다. 그 사이에 나사로는 세상을 떠나게 되죠. 이 실망이 그들의 믿음을 과거에 가두어 놓았습니다. 그때는 가능했지만 지금은 이미 늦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거형 믿음의 특징입니다. 한 번의 실망 경험이 하나님의 능력을 특정 시점에만 제한해 버리는 것이죠. 우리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간절히 기도했던 문제가 내가 원했던 방식으로 해결되지 않았을 때, 그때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는데 이제는 하면서요, 과거의 틀 속에 하나님을 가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런 과거형 믿음에 자주 빠지는 경우를 종종 발견합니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그들은 눈앞에 보았습니다. 그들을 잡으려고 쫓아오는 애굽 군대가 그 바다에 매몰되는 것 또한 그들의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해변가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춤을 추며 주님께 경배하며 나갑니다. 그런데 불과 며칠 뒤 광야에서 물이 없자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입술은, 찬양했던 그들의 입술은요, 원망이 터져 나옵니다. 출애굽기 육 장 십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들의 찬양에 했던 입술이 어떡합니까? 그 애굽 땅을 그리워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이 과거형 믿음의 한계인 것입니다. 어제의 기적을 경험했지만 그 은혜를 오늘의 문제에 연결시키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께서도요, 광야에서도 물을 주실 수 있다는 믿음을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때는 특별했고 지금은 다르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달랐습니다. 골리앗 앞에 섰을 때 사울은 그를 말립니다. 너는 소년이고 저는 어려서부터 용사였다 하면서 그를 말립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종이 아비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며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사자와 곰이 죽인 이 종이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도 그들 중에 하나와 같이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그가 사자를 죽이고 곰을 죽였던 것은 과거였습니다. 다윗은 과거의 경험을 현재의 도전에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사자와 곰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골리앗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믿음, 현재형의 믿음인 것입니다. 과거형 믿음은요, 마치 멈춰버린 시계와 같아요. 외형은 멀쩡하죠. 아주 멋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간을 알려주지 못합니다. 믿음도 그렇습니다. 어제의 믿음은 아무리, 어제의 믿음이 아무리 뜨거웠다 해도 오늘 멈춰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지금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나사로의 무덤 앞에 서 있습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변화가 없고 오히려 시간이 지나갈수록 더 무너져가는 현실 앞에서 이제는 늦었다라고 체험하고 있지는 않죠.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오직 오늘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 반응할 수 있는 시간은요, 어제가 아니라 내일이 아니라 바로 오늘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형 믿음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과거의 은혜를 오늘의 문제에 연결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도우셨으니까 지금도 도우실 거야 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오늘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실까 그런 기대의 마음을 품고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과거의 실패나 상처에 매어서요, 이미 늦었다는 생각을 버리시고요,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미래형 믿음은요, 현재를 미루게 합니다. 예수님은 슬픔에 잠긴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 말씀은 단순히 마르다를 위로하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 지금 당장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겠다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님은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다, 지금 당장, 당장 살아나리라고 하는데요. 마르다는 어떻게 합니까? 마지막 날 부활 때라고 말을 합니다. 마르다는요, 부활 교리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믿음이 아주 먼 훗날로 미뤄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 훗날로 미루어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미래형 믿음의 특징은요, 연기하는 것입니다. 언젠가 하나님이 역사하겠지라고 믿지만 그 언젠가는 오늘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 순간 오늘의 상처, 눈물, 오늘의 기도 제목, 오늘의 절망은요, 그대로 방치되게 되어집니다. 마치 언젠가 도착할 기차를 역에서 하염없이 기다리는 사람과 같습니다. 기차가 오기는 올 것입니다. 언젠가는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지금 걸어서 갈 수 있는 길, 지금 탈 수 있는 버스, 지금 만날 수 있는 사람 모두를 놓쳐버리게 됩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모두 미루고 언젠가만 기다리다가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는 이런, 이런 미래형의 믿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사라. 사라는 하나님께서 내가 아들을 낳으리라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요, 귀로는 들었습니다. 귀로는 들었지만 마음으로 그 말씀을 붙잡지 못합니다. 그래서 장막 뒤에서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반응합니다. 내가 늙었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하면서 속웃음을 웃습니다. 사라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부정한 것이 아닙니다. 언젠가 하나님이 무엇이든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이 지금 여기에 나에게 현실이 될 거라고 상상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으려는 인간적인 방법을 택했던 것을 봅니다. 그러나 히브리어 십일 장, 믿음의 장인 히브리어 십일 장의 믿음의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들은요, 모두 미래의 약속을 받습니다. 미래의 약속을 받았고 미래의 약속을 바라봤지만 동시에 그 약속이 현재의 행동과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리라 그 약속을 들었을 때 그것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지 그는 몰랐습니다. 수십 년이 걸릴지 수백 년이 걸릴지 그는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약속을 막연한 미래로, 미래 이야기로 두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약속이 수십 년 뒤에 성취되더라도 그 믿음은 오늘의 발걸음을 움직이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바로, 바로 본토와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갑니다. 진정한 믿음은요, 미래의 약속을 단순히 언젠가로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 약속이 오늘의 선택을 바꾸고 오늘의 길을 움직이고 오늘의 손을 일하게 합니다. 미래를 바라보되 오늘을 살아내게 하는 믿음, 이것이 진정한 살아있는 믿음인 것입니다. 미래형 믿음의 위험은요, 신앙적 게으름입니다. 언젠가 하나님이 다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현재의 책임을 회피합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 하나님께 맡겨야 되죠. 현재의 노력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도 좋아, 좋지만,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요, 하나님께 맡기면서 현재 내가 할 일을 다 하는 것입니다. 미래형 믿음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요, 언젠가라는 말을 오늘부터라고 바꾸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더 기도해야지, 그것이 아니라 오늘부터 더 기도해야지입니다.
미래의 소망을 현재 행동으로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천국의, 천국의 소망이 있다면 오늘 지금부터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지금 당장 적용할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하실 거야를 지금도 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는 현재형 믿음입니다. 현재형 믿음은요, 지금을 살아가게 합니다. 마르다는 과거에 하나님을 기억했고 미래의 부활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지금 눈앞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데까지 나아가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여기서 나는이라고 말을 합니다. 헬라어로 에고에미죠. 여기서 단순히 자기를 소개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셨을 때 사용했던 바로 그 이름입니다. 즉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활은 어떤 날에 있는 사건이 아니라고 합니다. 부활은 바로 나다라는 것이죠. 생명은 어떤 조건을 충족했을 때 주어지는 결과가 아니라 생명은 바로 나다. 내가 나를 붙들면 부활과 생명이 이미 너 안에서 시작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재의, 현재형 믿음의 핵심입니다. 부활의 핵심은요, 언제가 아니라 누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이시면 그분을 붙드는 순간 어떻습니까? 부활의 생명은 이미 우리 안에, 내 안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현재형 믿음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 있죠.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한 소년의 손에 들린 것은 아주 보잘것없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제자들은 계산을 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서 마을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굉장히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입니다. 그들에게 가지고 있는 게 없으니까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먹일 음식은 지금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소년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것이 오천 명을 먹이기에 터무니없이 부족하다는 거 몰랐을까요?
어른들처럼 계산하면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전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소녀는요, 자신의 도시락을 누구에게 가져갑니까? 예수님께 가져갑니다. 그것을 예수님 손에 올려드렸을 때 그 순간 기적은 시작되었습니다. 미래에 더 많은 양식을 구해오거나 언젠간 형편이 나아지면 그들에게 먹이겠다가 아니죠. 지금 가진 것은 지금 주님께 드렸을 때 그것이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강주리가 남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은 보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현재형 믿음의 특징입니다. 내가 가진 것은 부족하지만 주님이 받으시면 충분합니다. 그것이 현재형 믿음인 것입니다. 지금은 부족해 보지만 주님의 손에 맡기면 풍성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가 믿음이 더 자라면, 형편이 나아지면 하면 기다리는 동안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은혜는 지나가 버릴 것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눈물이 있었습니다. 오라비를 잃었으니 얼마나 슬퍼했을까요? 그들의 슬픔의 눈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십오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우셨습니다. 예수님의 눈물과 그들의 눈물이 만나는 순간 슬픔의 눈물이 기적의 출발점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눈물이 있습니까? 좌절의 눈물, 실망의 눈물, 안타까움의 눈물이 있습니까? 그 눈물은 주님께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그 눈물을 주님께 가져오셨을 때, 주님께서 그 눈물과 함께 우실 때 여러분의 눈물은 기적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현재형 믿음은 지금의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미래에만 오실 분이 아니라 지금 여기, 지금 이 순간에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이것을 내가 믿느냐? 여기서 믿느냐는요, 헬라어의 현재형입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나를 믿고 있느냐라고 이렇게 묻고 계신 것이죠. 이것은 이례적인 믿음의 결단을 우리에게 묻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상황에도 계속해서 나를 신뢰하고 있느냐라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믿었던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래에 믿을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 순간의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르다는 이 질문 앞에서 놀라운 고백을 하죠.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르되 주여 그러하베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고백은요, 단순히 교리시험의 정답이 아니에요. 죽은 오라비의 냄새가 나는 무덤 앞에서 모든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앞에 예수님 앞에 그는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현재형의 믿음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나사로의 무덤을 부활의 현장으로 바꾸었습니다. 마르다의 신앙이 과거와 미래에서 현재로 옮겨오는 그 순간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은요, 무덤으로 가셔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나사로야 나오라. 그러자 죽은 지 나흘이나 된 산소망이 끊어진 그들에게 나사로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 걸어 나옵니다. 이것이 현재형 믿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죽음을 생명으로, 절망을 희망으로, 막힌 길을 열린 길로 바꾸는 능력인 것입니다. 이 능력은 미래에 경험할 것이 아니라 지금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 과거의 추억도 미래의 소망도 정말 정말 소중합니다. 그러나 결국 오늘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실천될 때 그 믿음은 생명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은요, 내일만의 주님이 아니십니다. 오늘의 주님이십니다. 그분을 지금 바라보고 신뢰할 때 죽음 같은 현실 속에도 우리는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현재형 믿음으로 살아가려면 매일 예수님은 나의 부활이요 생명이시다 라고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단순한 암송이 아니라요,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동행하겠노라 우리의 믿음을 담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을 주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작은 것이라도 부족한 것이라도 주님의 손에 맡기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절망적인 상황에도 주님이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그 믿음을 붙들기 바랍니다. 무덤과 같은 현실 앞에서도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현재형 믿음인 것입니다.
마르다의 현재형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바꾸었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셔서 큰 소리로 외치르죠. 나사로야 나오라. 그러자 죽은 지 나흘이 된 나사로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 걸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요, 그날 마르의, 마르다에게 물으셨던 것처럼 오늘 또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이것을 내가 믿느냐? 이것을 믿, 내가 믿느냐? 과거의 은혜, 과거의 은혜는 귀한 기억이고 미래의 소망은 귀한 약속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은요, 현재의 믿음에서 나옵니다. 지금 이 순간 살아계신 주님을 신뢰하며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과거형 믿음을 깨고 미래형 믿음의 한계를 넘어서 오늘 이 순간부터 현재 진행형으로 살아가는 믿음으로 바꿀 것입니다. 그 현재형 믿음이 오늘의 두려움의, 두려움을 평안으로, 오늘 막힌 길을 열린 길로, 오늘의 무덤 같은 현실을 부활의 증거로 바꿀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을 믿고 고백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